할렐루야. 너무너무 잘 오셨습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 큰 박수로 한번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오렌지 카운티 기관 and 단체장 우리 조찬기도회로 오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우리 은혜교회 대표 담임 목사님 되시는 우리 한기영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 환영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아, 새해를 맞이해서 오렌지 카운티 아, 단체장 조찬 기도회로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 미국에 예, 많은 아, 우리 한인 단체들이 있겠지만 예, 특별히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 하나님께 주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어, 정말 한 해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그 단체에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데, 예, 금년도도 이 예, 오미크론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정말 어렵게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오늘 이렇게 믿음으로, 어, 우리 오렌지 카운티 교회협의회 또 장로협의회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귀한 기도회를 준비하신, 어, 모든 분들 하나님께 에, 정말, 에, 감사드리고 또, 어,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지금 얼마나 어려운 시기입니까? 이 팬데믹이 지나지도 않아, 아, 계속 진행되어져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사태라든지 또 한국의 에, 대선을 앞두고, 어, 우리가 함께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요. 오늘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단체들에게 또 이 오렌지 카운티 지역, 이 미국과 우리 조국 대한민국 또 전 세계의 우리 사역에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귀한 단체장님들 그리고 기관장님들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고 정말 사회 곳곳에서 정말 귀한 리더로 쓰임받게 해주셨는데, 이 시간에 정말 우리 귀한 단체장님들이 하나님 허락하신 귀한 그 부르심에 쫓아서 열정적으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한번 우리 단체장님들 위해서 먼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미국과 한국의 대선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럼
평화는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평화 깨진 것이 우리의 죄 때문인 것을 고백드립니다.
아멘.
우리 대표자들이 에스라처럼 느헤미야처럼 아버지 다니엘처럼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고 회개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눈물 흘리며 함께 회개하지 않고 그는 아버지의 평화가 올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압니다. 교회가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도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셔서 활화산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이 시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우리 차세대의 성공과 믿음을 발전을 위해서 우리 시간 여러분 기도 펴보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또 통성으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심령 속에 이 세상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성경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시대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지혜 위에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이 땅을 본받지 아니하고 이 세대가 악한 것을 깨닫고 지혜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신앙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오렌지 카운티 교회 협의회, 또 목사회, 여성 목사회, 우리 장로협의회, 전도회 연합회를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통성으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기도로 하나 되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부족함이 없는 오렌지 카운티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이곳에 오셔서 주의 종들의 눈물을 씻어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지역사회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미국을 살리며 세계를 향하여 나아가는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교포사회와 한인회 그리고 각 단체 발전을 위해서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지도자 역할을 감당하는 모든 인도자들에게 주님의 축복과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청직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우리 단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웃들을 돌보며 섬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먼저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들의 부족을 채우고 기도하게 하소서. 주님, 이 아름다운 코리안 커뮤니티의 유산을 잘 가꾸고 유지하여 우리 이 세, 삼 세들에게 아름다움을 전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학교와 교육단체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여, 복음의 순수, 교회의 순결을 지키는 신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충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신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신학교에서부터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체험되고 오순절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오늘 우리 시대에 다시 한번 신학교 강단에서부터 힘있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선교단체를 위해서 한번 기도할 텐데요. 좀 우리 선교단체가 더 뜨겁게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선교의 영께서 우리 오씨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로부터 미주 전 지역에 있는 한인교회들에게 아버지 선교의 폭발적인 충만한 역사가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들을 섬기는 당신의 종들 가운데 성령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선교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아버지 성도들 가운데 가슴속에 선교의 꿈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인 정치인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정치인들이 정말로 뜨겁게 활약하고 있는데요, 더 크게 전진해서 정말 이 시대 하나님 앞에 크게 한번 쓰임받는 우리 한인 정치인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고 품고 있는 귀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에스더 같은, 또 다니엘 같은, 요셉 같은 귀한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주님, 삼십구 지구 영킴 연방 하원의원, 또 사십팔 지구 미셀 박스틸 연방의원, 가조 육십팔 지구 최석호 하원의원, 또 박영선 부에나팍 시장과 또 그리고 많은 한인 보좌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십팔 번 오렌지 카운티 판사 후보로 나서는 제시카 차가 있습니다. 주님, 이분들의 영적인 리더십을 주께서 키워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저 한 또 한 사람의 한인 정치인 나서서 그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람이 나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워주신 그 마음을 놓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 주셔서 하나님 이방 땅에서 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나게 도와 주옵소서. 더
우리 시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제 자신을 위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단체장으로 있습니다. 아니 목사로 있습니다. 전도사로 있습니다. 장로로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통성으로 마지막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한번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성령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않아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막중한 사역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단체 단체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에 사로잡혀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더러운 흑암의 세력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분열의 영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충만한 가운데 금년 한 해도 승리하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오렌지 카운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받으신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우리 단체장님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붙드시고 마음껏 제한 없이 사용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